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조깅을 뛰고 왔어요. 어, 어제부터 심란하던 마음이 <laughs> 오늘도 좀 헛헛한 느낌, 좀 헛헛한 이런 느낌 때문에 가을 타나? 어, 그래서 오늘도 좀 심란해가지고 뭐 제대로 못 뛰었습니다. 음, 적당히 뛰다가 좀 걷다가 적당히 또 뛰다가 걷다가 이렇게 하고 마쳤는데, 그 러닝도 참 실력을 늘리기가 어렵네요. 이것도 정말 꾸준히 해줘야 되는데 뭔가 욕심만큼 퍼포먼스를 하고 싶다면 어, 하루에 러닝 한 1시간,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 한 시간, 최소 이 정도는 투자를 해야 또 막 성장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이제 내일 모레면 마흔이 되는 몸이다 보니까 너무 빡세게 해도 부상의 위험이 있고, 그렇다고 너무 느슨하게 하면 성장이 안 되고 참 어렵네요. 어, 물론 뭐 다 핑계겠죠 사실. 어, 저보다 훨씬 노력하는 분들도 많을 거고, 어, 늦게 시작해서도 이제 노력으로 그만큼 또 좋은 성과를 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아, 이 게으른 저란 사람은 참 힘드네요. 힘들어. 어, 그래도 오늘은 조금, 조금 더 노력하려고 조깅을 뛰고 나서 이렇게 또 다시 다락짐을 찾아왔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많이는 말고 그냥 가볍게 푸시업, 푸시업 백 개랑 그 다음에 케틀벨 스윙 백 개 딱 그렇게만 하고 오늘 운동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바로 할게요. 이미 조깅 뛰고 와서 몸이 좀 달아 있으니까 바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숨을 어, 편집해야 되겠다. 의자는 좀 겁나네요. 아, 오늘 낮에 어머니 친구분하고 어머니하고 이제 만나는데 따라갔다가 소고기를 얻어먹고 왔거든요. 아, 근데도 힘들다. 아, 소고기를 먹어도 힘이 안 나네요. 이렇게 남자에겐 가을이 무서운 겁니다. 아, 어떻게 넌 잘 지내니? 지난 여름 유난히도 힘에 겹더라. 오랜 새벽녘엔 제법 쌀쌀한 바람이 어느덧 네가 좋아하는 그 가을이 와. <laughs> 어, 이제, 이제 옷으로 몸을 가릴 수 있는 계절이 왔죠. 그래서 이제 좀 느슨해질 수도 있거든요. 어, 그래도 지금부터 꾸준히 하셔야 다음 여름을 대비할 수가 있어요. 다음 여름에 좀 더, 어, 과감하게 벗을 수 있는 그런 몸, 어, 남들이 봐도 부끄럽지 않은 몸, 어, 그런 걸 갖고 싶다면, 어, 일월 일일부터 해도 괜찮긴 한데 일월 일일부터 하면 조금 늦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. 사실 언제 시작해도 늦어요. 그러니까 바로 지금 바로 하셔야 돼요. 아, 어, 뭐 디테일하게 뭐 중량을 얼-, 어떻게, 뭐 실패 지점까지 어떻게, 뭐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일단은 꾸준히, 어, 푸시업이라도 꾸준히 이렇게 하시는 걸 강력 추천하겠습니다. 강력 추천. 아, 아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망한 게 맞죠? 맞겠지? 아, 와, 힘들다. 아, 아, 그리고 바로 이어서 캐틀벨 스윙. 어, 아, 힘들지만 한번 백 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작전 변경. 스쿼트 오십 개로 바꾸겠습니다. 땀도 진짜 줄줄 흐르고 너무 힘들어요. 엉덩이가 너무 아파. 아, 이렇게 또 계획을 수정할 수 있는 이 피의 삶. 아, 너무 힘들다.
지금 이틀째 제가 어, 체전구를 하고 있죠. 어, 가능하면 연속으로 계속 매일매일 해서 나중에 뭐 내년 중순 이때쯤에는 유연성까지 국민체력 백의 일 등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즘 이렇게 좌식 생활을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햄스트링하고 엉덩이하고 이렇게 몸을 앞으로, 구-, 앞으로 굽히는 인대나 근육들이 많이 이렇게 좀 어, 긴장돼 있거든요. 그래서 체전구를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입벌구가 될지, 어, 뱉은 말을 지키는 멋진 남자가 될지 한번 지켜보십시오. 저는 입벌구에 한 표. 어, 아, 자신이 없다. 아이고. 일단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헛.